그래서 제가 구십 년도 시월 오일자로다가 음성군 공직에 첫발 내디뎌서 지금 삼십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 즐겁게 일을 해왔고 내가 최고가 되기보다는 최선을 다 하다 보니까 그 덕분에 이렇게 또 옆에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최초의 면장, 최초의 읍장의 자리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옆에서 같이 함께 해준 모든 분들에게 일단 감사를 드리고 음성군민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 항상 소신이, 소신이 물처럼 살자. 그러니까 패인 곳이 있으면 채워도 주고, 마른 곳이 있으면 적셔도 주고, 또 가다가 흐르다가 다른 물줄기가 있으면 함께 흐를 줄도 아는 그런 공직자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겁니다. 그 중, 그 중심에는 국민들과 함께, 우리 음성 국민들과 함께 눈높이에 맞춰서 그렇게 함께 어울리고 함께 갈 수 있고 한마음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직자가 되도록. 네, 지금 음성읍에 지금 읍장으로 발령받고 보니까 저 음성 지금 초입에 신천리 쪽에 그 반다비 국민체육센터 그게 지금 오월, 올 오월 달에 착공 예정에 있고요. 그다음에 그와 연관해서 음성 생활공원 체육공원이 거기에 들어서게 됩니다. 쭉, 쭉 이렇게 올라오, 음성읍 쪽으로 올라오다 보면 지금 구읍사무소 자리가 지금 농원, 농촌 활성화 사업으로다가 지금 리모델링 중에 있고요. 올 연말까지 아마 리모델링 완성될 것 같고, 또 음성시장통과 연말에 지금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또 구 향토자료 전시관은 지금 음성생활문화센터가 지금 조성 중에 있고요. 또 쭉 올라가다 보면은 그 응산리 쪽에 그 제이 노인복지관과 연관된 한빛 커뮤니티 센-, 케어센터가 지금 계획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올라가다 보면 또 충주 또 신림역까지 이어지는 그 사 차선이 지금 선형 개선도 되어, 많이 또 계획되어 있고, 크고 작은 지금 현안들이 음성읍에 참 선재해 있습니다. 올해 그동안에는 이렇게 행정적으로다가 준비를 해왔다면 올해부터는 이렇게 눈에 드러나게끔 이렇게 착공도 많이 되고 현장에서 뭔가 움직이는 다이나믹한 음성읍으로도 지금 올해부터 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건 군 차원에서 하시는 거고, 저희도 읍에서 읍 차원에서는 또 주민들이 원하는 소규모 주민수건 사업이나 민원 개선할 사항이 좀 많습니다. 저희는 음성읍에서는 주민들과 같이 접점에서 주민들이 가려운 곳이 있으면 긁어주고 아픈 곳이 있어주면 싸면 이렇게 상처도 아물어주고 그런 행정을 할 것이고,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근, 군 차원의 큰 주요 현안 사업은 군청과 같이 협의해서 좀 아무 탈 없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 지원을 하겠습니다.
저는 제가 태어나서 자란 곳이 음성읍입니다. 음성읍에는 많은, 제 개인적으로는 참 많은 추억이 있고, 부모님들, 친구분들 많이 계시고, 제 친구들 있, 있고, 제가 나가, 나오고 자란 곳이 음성읍일 때 이 읍이 항상 발전되고 화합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읍을 찾아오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부모님처럼 대하고, 또 이렇게 아이들이 오면은 우리 음성읍에서 자라나는 우리 새싹들입니다. 그 아이들이 편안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그렇게 공무원의 역할을 이렇게 충실하고, 또 우리 주민들에게는 소통, 또 화합, 공감에 공감되고, 그렇게 해서 음성읍이 하나로, 하나로 돼서 화합하고, 첫째도 화합이고 둘째도 화합이고 셋째도 화합이고 화합하는 음성읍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